공공자료와 공식 발표를 바탕으로 어르신들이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드리는 튼튼건강시니어 채널입니다. 오늘도 공개된 공식 자료를 바탕으로 어르신들께 꼭 필요한 내용을 쉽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시니어 복지 지금 모르면 그대로 손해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이 왔습니다. 제도는 이미 정리됐습니다. 문제는 대부분 모르고 있다는 겁니다. 뉴스에도 나왔습니다. 공식 자료에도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필요한 분들에겐 안 닿습니다. 병원비, 돌봄, 연금, 일자리, 기준이 바뀝니다. 조금씩, 하지만 방향은 분명합니다. 여기서 갈립니다. 알고 준비한 사람, 모르고 지나친 사람, 줄어드는 복지도 있습니다. 늘어나는 지원도 있습니다. 자동으로 되는 건 거의 없습니다. 확인한 사람만 챙깁니다. 다시 물어본 사람만 기회를 잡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소문 아닙니다. 추측 아닙니다. 정부 공식 자료만 기준으로 정리했습니다. 된다, 안 된다 단정하지 않습니다. 과장하지 않습니다. 지금 기준에서 확인해야 할 것만 말씀드립니다. 이천이십육 년 모르면 손해입니다. 알면 준비가 됩니다. 지금부터 핵심 여섯 가지만 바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시고 오늘 영상 보시고 느낀 점이나 도움이 됐던 부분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잘 봤습니다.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여러분의 댓글이 이 정보를 더 많은 어르신들께 전달하는 힘이 됩니다. 왜 이런 정보는 늘 늦게 알게 될까요? 현실에서 가장 자주 듣는 말이 있습니다. 그때 알았으면 신청했을 텐데요. 조건이 바뀐 줄 몰랐어요. 이런 상황은 개인의 잘못이라기보다 정보가 흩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보건복지부 자료, 국민연금 자료, 지자체 안내가 각각 따로 발표되다 보니 한 번에 정리해서 보기가 어렵습니다. 실제로 이 채널을 운영하면서 자주 받는 질문이 있습니다. 주민센터에서는 안 된다고 했는데 복지로 사이트에서는 되는 것처럼 나와 있어요. 어느 게 맞는 건가요? 이런 혼란이 생기는 이유는 정보가 업데이트되는 시점이 제각각이기 때문입니다. 누군가는 예전 기준으로 안내하고 다른 곳에서는 새 기준으로 설명하니까 당연히 헷갈리실 수밖에 없습니다.
지난달에도 한 어르신께서 이런 댓글을 남기셨습니다. 자녀 소득 때문에 의료급여를 포기했는데 요즘 기준이 바뀌었다는 소리를 들었다고요. 그런데 어디서 확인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도는 바뀌는데 정보는 제대로 전달되지 않는 겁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년을 기준으로 바뀌거나 확대되는 제도 중 시니어분들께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것만 모았습니다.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보건복지부 공식 업무계획, 국민연금공단 안내자료, 정부 정책 브리핑을 기준으로 정리했습니다. 중간중간 궁금해지실 수 있는 부분은 실제로 문의 가능한 곳도 함께 안내드립니다. 보건복지부 대표 상담은 백이십구 번, 국민연금 관련 문의는 천삼백오십오 번, 복지로 공식 사이트에서도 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기준을 알아야 하는지 정리가 됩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그럼 이천이십육 년 변화 내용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의료, 요양, 돌봄, 주거 지원을 묶어서 가능한 한 살던 집에서 생활을 이어가도록 돕는 통합돌봄 서비스가 단계적으로 확대됩니다. 지자체가 개인별 상황을 종합해서 계획을 세우는 방식이에요. 보건복지부 시범사업 결과에 따르면 통합돌봄을 연계한 대상자는 불필요한 입원 기간이 줄고 생활 만족도가 높아지는 경향이 확인됐습니다. 실제로 공식 자료를 찾아보다가 인상 깊었던 사례가 있습니다. 팔십오 세 김모님은 퇴원 후 바로 시설을 고민했지만 방문 돌봄과 주거 안전 지원을 연계받아서 집에서 일상생활을 유지하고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런 사례가 점점 늘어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거주지 주민센터나 시군구청의 통합돌봄 상담 가능 여부를 미리 문의해서 대상 범위와 신청 절차를 확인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다만 주의하실 점은 모든 지역이 동일한 시점이나 범위로 시행되는 건 아니고 서비스 내용은 지자체별로 차이가 있습니다. 지금 살고 계신 지역에서도 집에서 받는 돌봄이 가능한지 한번 확인해 보셨나요? 이천이십육 년부터 일정 소득 이하에서는 근로를 하더라도 국민연금이 바로 줄어들지 않도록 감액 기준이 완화됩니다. 국민연금공단은 기존 감액 구조가 고령층 근로 지속의 부담 요인으로 작용해 왔다고 분석하고 있어요. 정책 브리핑 자료를 보면 육십팔 세 박모님은 연금 감액이 걱정돼서 일을 줄였지만 기준 완화 소식을 확인한 뒤 근로 계획을 다시 세우고 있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현재 월소득과 연금 수령액을 기준으로 감액 대상 여부를 국민연금공단에 문의해 보시는 게 필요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소득 기준이 매년 변동될 수 있으므로 정확한 수치는 공식 안내를 기준으로 확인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일을 계속할지 망설이고 계셨다면 기준을 정확히 알고 계신가요? 이천이십육 년 노인 일자리는 역대 최대 규모로 확대될 예정이며 공공성과 사회적 역할 중심으로 운영됩니다. 노인 일자리 참여는 소득 보완뿐 아니라 사회적 고립 감소와 생활 리듬 유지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복지부 자료에 나온 사례를 보면 칠십이 세 이모님은 공공형 일자리에 참여하면서 외출 빈도가 늘고 일상에 활력이 생겼다고 말합니다. 노인 일자리 수행기관이나 주민센터를 통해 모집 시기와 유형을 미리 확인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일자리 유형에 따라 근로시간과 소득 기준이 다르니까 조건을 꼼꼼히 살펴보셔야 해요. 단순한 용돈벌이가 아니라 역할 있는 일자리를 원하고 계신가요? 의료 필요도가 높은 요양병원부터 간병비에 건강보험을 적용하는 방향으로 단계적 시행이 예정돼 있습니다. 정부는 간병비가 가계 의료비 부담에 큰 비중을 차지하며 가족 돌봄 부담을 키운다고 분석하고 있어요. 공식 발표 자료에서 칠십구 세 최모님 가족은 치료보다 간병비가 더 부담이었지만 급여 적용 병원 확대 여부를 지속적으로 확인 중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입원 전에 해당 요양병원이 급여 적용 대상인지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모든 요양병원에 동시에 적용되는 제도는 아니거든요. 간병비 부담 때문에 치료 결정을 미뤄본 적 있으신가요? 이천이십육 년부터 안부 확인과 돌봄 연계를 중심으로 고독사 예방 체계가 강화됩니다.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를 이용하는 경우 위기 상황 발견이 더 빠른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공공자료에 나온 사례를 보면 칠십사 세 정모님은 정기적인 안부 확인 서비스를 통해 생활 불안을 줄이고 있다고 합니다. 주민센터를 통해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대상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에이아이 기술 활용은 일부 지역에서 제한적으로 운영되며 전면 도입은 아니라는 점 알아두셔야 해요. 정기적으로 안부를 확인해 주는 사람이 주변에 있으신가요? 이천이십육 년부터 의료급여에서 부양의무자 기준이 폐지될 예정입니다. 부양의무자 기준은 필요한 의료 이용을 미루게 만드는 요인으로 지속적으로 지적돼 왔습니다. 정책 자료를 확인해 보니 자녀 소득 때문에 신청을 포기했던 칠십육 세 송모님은 제도 변경 이후 다시 상담을 준비 중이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과거에 탈락 경험이 있으시다면 이천이십육 년 이후 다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필요합니다.
모든 복지급여에 동일하게 적용되는 건 아니니까 확인이 중요합니다. 예전의 기준 때문에 신청을 포기한 제도가 있으신가요? 이런 변화들이 여러분의 실제 생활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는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중 상당수 제도는 자동으로 적용되지 않고 본인 확인이나 신청이 필요합니다. 주변에서 된다 안 된다 하는 말만 듣고 기회를 놓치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공식 자료를 계속 확인하다 보면 이런 사례들이 자주 보입니다. 제도는 분명 있는데 정작 필요한 분들은 모르고 계시는 거죠. 실제로 보건복지부 자료를 보면 신청률이 대상자의 육십 퍼센트도 안 되는 제도들이 많습니다. 제도를 만들어 놨는데 신청하는 분들이 절반도 안 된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모르거나 알아도 복잡할 것 같아서 포기하거나 나는 안 될 거라고 단정 짓기 때문입니다. 주민센터 백이십구 번 보건복지 상담 복지로 공식 사이트 중 하나만 직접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전화 한 통이면 됩니다. 복지로 사이트는 집에서 컴퓨터나 스마트폰으로 들어가실 수 있고요. 백이십구 번은 평일 낮 시간에 전화하시면 상담원이 친절하게 안내해 줍니다. 주민센터는 직접 방문하셔서 상담받으실 수 있어요. 지금 바로 확인해 볼 수 있는 제도 하나 떠오르시나요? 머뭇거리지 마시고 물어보세요. 그게 시작입니다. 제가 이 채널 운영하면서 가장 많이 드리는 말씀이 이겁니다. 일단 물어보세요. 안 된다고 해도 손해 볼 건 없습니다. 되면 큰 도움이 되는 거고요. 과거에 안 됐던 제도가 기준 변경으로 다시 가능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제가 자료를 정리하면서 발견한 건데요. 한번 탈락했다고 영원히 안 된다고 단정하시면 안 됩니다. 해마다 기준이 조금씩 바뀌거든요. 소득 기준이 올라가기도 하고 나이 조건이 완화되기도 하고 아예 새로운 대상이 추가되기도 합니다. 특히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육 년까지 많은 복지 제도의 기준이 완화되는 추세입니다. 정부 정책 방향 자체가 복지 사각지대를 줄이는 쪽으로 가고 있거든요. 예를 들어 의료급여 부양의무자 기준 폐지만 해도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상상도 못했던 일입니다. 그런데 이제 현실이 됐어요. 연도 변경 시점에 다시 상담을 요청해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 일월이나 이월처럼 연초에는 많은 제도의 기준이 새로 정리되는 시기니까 이때 다시 확인해 보시면 좋습니다. 정책 브리핑이나 복지부 자료도 주로 연초에 많이 발표되고요. 예전에 포기했던 제도가 생각나시나요? 그 제도 지금은 기준이 달라졌을 수 있습니다.
댓글로도 이런 이야기를 많이 받습니다. 삼 년 전에 안 됐는데 올해 다시 신청했더니 됐다고요? 그때는 소득이 조금 넘어서 탈락했는데 기준이 올라가서 이번에는 통과됐다는 분도 계시고, 나이가 안 돼서 못 받았는데 이제 나이가 돼서 신청했다는 분도 계세요. 가족이 대신 알아봐야 하는 상황도 흔합니다. 그런데 가족이 잘못 이해한 정보로 신청 시기를 놓치는 경우도 있어요. 실제로 댓글에서 이런 이야기를 종종 봅니다. 아들이 알아보고 안 된다고 해서 그냥 넘어갔는데 나중에 보니까 될 수도 있었던 거였다고요. 가족분들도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헷갈릴 수 있습니다. 특히 자녀분들이 인터넷으로 검색해서 알아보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검색 결과가 오래된 정보일 수도 있고 지역마다 다른 기준을 전국 공통으로 잘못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공식기관에 직접 문의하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이 영상을 가족과 공유하고 함께 기준을 확인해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영상 링크를 자녀분들께 보내주세요. 같이 보시면서 우리 가족 상황에서는 어떤 제도가 해당되는지 이야기 나눠보시면 좋겠습니다. 함께 확인해 봐야 할 가족이 떠오르시나요? 제도는 계속 바뀌지만 안내는 짧게 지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뉴스에서 한 줄 나오고 끝입니다. 신문 기사도 제목만 보고 넘어가기 쉽고요. 뉴스 한 줄만 보고 전부 안다고 생각하시면 위험합니다. 실제 기준은 훨씬 복잡하고 세부 조건이 많거든요. 예를 들어 뉴스에서 노인 일자리 확대한다고 나오면 모든 어르신이 다 신청할 수 있는 것처럼 들리지만 실제로는 나이 기준, 소득 기준, 건강 상태, 거주 지역 이런 여러 조건들이 있습니다. 뉴스는 이런 세부 사항까지 다 설명하지 않아요. 시간도 없고 복잡하니까요. 설명란에 정리된 기관 사이트와 전화번호를 활용해서 공식 안내를 기준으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복지로 사이트 들어가서 검색해 보시거나 백이십구 번에 전화해서 물어보세요. 상담원분들이 친절하게 안내해 주십니다. 최근에 공식기관에 직접 문의해 본 적 있으신가요? 없으시다면 오늘 한번 전화해 보세요. 정보를 찾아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실제로 신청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알기만 하고 신청 안 하시면 소용없습니다. 공식 자료들을 보면 신청률이 생각보다 낮은 제도들이 많아요. 제도는 있는데 모르는 분들이 많고 알아도 신청이 복잡할 것 같아서 포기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주민센터 가서 상담 받으시면 직원분들이 서류 준비부터 신청까지 도와주십니다.
요즘은 많은 서류를 주민센터에서 직접 떼주시기도 해요. 본인 확인만 하시면 나머지는 직원분들이 처리해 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혼자 하기 어려우시면 가족이나 이웃에게 부탁하셔도 됩니다. 복지 사각지대에 계시지 않도록 꼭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신청 서류 준비할 때 팁을 하나 드리자면요. 주민센터 가시기 전에 미리 전화해서 어떤 서류가 필요한지 물어보세요. 그러면 한 번에 준비해서 가실 수 있습니다. 괜히 갔다가 서류 빠져서 다시 오시는 일 없으시도록요. 신분증은 기본이고 통장 사본, 가족관계 증명서 이런 것들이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자료를 정리하면서 느낀 건데요. 제도가 아무리 좋아도 전달이 안 되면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채널에서 계속 이런 정보들을 정리해서 알려드리는 거예요. 여러분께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정보가 전달됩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지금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댓글 달아주시는 것만으로도 알고리즘이 이 영상을 더 많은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그래서 구독, 좋아요, 댓글이 정말 중요해요. 정보는 혼자 알고 있으면 소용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알아야 의미가 있죠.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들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시니어 복지는 갑자기 새로 생긴다기보다 기준이 바뀌고 범위가 넓어지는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공식 자료들을 계속 확인하면서 느낀 건데요. 정부 정책의 큰 흐름은 분명합니다. 집에서 오래 살 수 있게, 일하고 싶으면 계속 일할 수 있게, 경제적 부담은 줄이는 방향이에요. 예전에는 몸이 불편해지면 선택지가 제한됐고 일을 하면 연금이 줄까 걱정했고 병원비와 간병비는 가족 몫이라는 인식이 강했습니다. 시설에 가거나 일을 포기하거나 치료를 미루거나 이런 선택밖에 없었죠. 그러다 보니 어르신들은 가족에게 짐이 된다는 생각에 괴로워하셨고 가족들은 경제적 부담과 돌봄 부담을 동시에 지면서 힘들어했습니다. 실제로 보건복지부 자료를 보면 요양시설 입소를 원하지 않았지만 어쩔 수 없이 선택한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본인은 집에서 살고 싶은데 가족이 돌봐줄 여건이 안 돼서 또는 경제적 부담 때문에 시설을 선택하신 거죠. 이게 어르신들에게는 큰 상실감으로 다가왔고요. 일하는 어르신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연금이 깎일까봐 일을 줄이거나 아예 그만두는 경우가 많았어요. 건강하고 일할 의욕도 있는데 제도 때문에 포기하신 거죠. 국민연금공단 자료를 보면 이런 사례들이 정말 많습니다. 일을 계속하고 싶은데 연금 감액이 두려워서 못 하시는 분들이요. 간병비 문제는 더 심각했습니다. 치료비보다 간병비가 더 나오는 경우가 흔했고 가족 중 누군가는 직장을 그만두고 간병을 해야 하는 상황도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 치료가 필요한데도 경제적 부담 때문에 퇴원을 서두르거나 아예 입원을 포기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살던 곳에서 돌봄을 이어가는 구조가 확대되고 일을 계속해도 연금이 바로 깎이지 않도록 기준이 조정되며 간병 부담도 단계적으로 사회가 함께 나누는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통합돌봄 서비스가 확대되면 집에서 의료, 요양, 생활 지원을 모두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굳이 시설에 가지 않아도 되는 거죠. 연금 감액 기준이 완화되면 일하면서도 연금을 온전히 받을 수 있는 분들이 늘어납니다. 노인 일자리도 단순 용돈벌이가 아니라 사회적 역할을 할 수 있는 양질의 일자리로 확대되고요. 간병비 건강보험 적용이 시작되면 가족의 경제적 부담도 크게 줄어들 겁니다. 물론 이 모든 게 하루아침에 완벽하게 이루어지는 건 아닙니다. 단계적으로 확대되는 거고 지역마다 시행 시기와 범위가 다를 수 있어요. 하지만 방향은 분명합니다. 그리고 이 방향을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의 차이는 정말 큽니다. 중요한 점은 하나입니다. 제도는 생겼다고 자동으로 적용되지 않습니다. 확인한 사람만 준비할 수 있고 다시 물어본 사람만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제가 자료를 정리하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게 바로 이 부분입니다. 제도는 분명히 있는데 신청하지 않아서 혜택을 못 받는 분들이 너무 많다는 거죠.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 중 단 하나만이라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과거에 안 된 제도라도 기준이 바뀌면 다시 확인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몇 년 전에 안 됐다고 지금도 안 되는 건 아닙니다. 작년에 안 됐다고 올해도 안 되는 건 아니에요. 매년 기준이 조금씩 바뀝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은 많은 복지 제도의 기준이 완화되는 해입니다. 지금이 바로 다시 확인해 볼 타이밍이에요. 예전에 포기했던 제도가 있으시다면 올해 다시 한번 문의해 보세요. 상황이 달라졌을 수 있습니다. 오늘 당장 할 수 있는 한 가지를 제안드립니다. 주민센터, 복지로 사이트 또는 백이십구 번 보건복지 상담 전화 중 하나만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상황에서 해당되는 제도가 있는지 물어보는 것만으로도 시작입니다.
전화 한 통이면 됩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나서 바로 전화해 보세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시면 되는지 말씀드릴게요. 먼저 백이십구 번에 전화하시면 상담원이 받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천이십육 년에 바뀐 복지제도 중에 제가 받을 수 있는 게 있는지 확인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상담원이 나이, 소득, 가족 상황 같은 걸 여쭤볼 거예요. 솔직하게 대답하시면 됩니다. 복지로 사이트는 검색창에 복지로라고 치시면 바로 나옵니다. 들어가시면 모의 계산도 해볼 수 있고 제도 안내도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복지로에서 모의 계산 메뉴 들어가시면 내 소득과 재산을 입력하면 받을 수 있는 제도를 자동으로 알려줍니다. 한번 해보세요. 생각보다 쉽습니다. 주민센터는 가까운 곳으로 가시면 되고요. 가실 때는 신분증 꼭 챙기시고 가능하면 통장 사본도 하나 준비해 가세요. 상담 받으시다가 바로 신청할 수도 있거든요. 어디든 편한 곳 하나만 선택해서 문의해 보세요. 앞으로 이 채널에서는 복잡한 정책을 단순하게 풀어서 어르신들께 실제로 도움이 되는 정보만 계속 정리해 드릴 예정입니다. 공식 자료를 계속 확인하면서 중요한 내용이 나오면 바로바로 영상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뉴스에 나오는 복잡한 정책 용어들도 쉽게 풀어서 설명해 드리고요. 이 채널의 약속은 단순합니다. 공식 자료만 기준으로 과장하지 않고 어르신들이 실제로 쓸 수 있는 정보만 전달하는 것. 소문이나 추측은 절대 다루지 않습니다. 보건복지부, 국민연금공단, 정부 정책 브리핑 이런 공식 발표만 기준으로 정리해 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많이 헷갈려 하시는 신청 시기와 자주 놓치는 조건들에 대해 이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언제 신청해야 하는지, 어떤 서류가 필요한지, 소득 기준은 어떻게 계산하는지 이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실제로 신청할 때 도움이 되는 실용적인 내용으로 준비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소득 기준 계산할 때 어떤 소득은 포함되고 어떤 소득은 제외되는지, 재산은 어떻게 계산하는지 이런 세부적인 내용들이요. 실제로 신청서 쓰실 때 막히는 부분들을 중심으로 정리해 드릴 예정입니다. 다음 영상도 꼭 챙겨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고 오늘 영상 보시고 느낀 점이나 도움이 됐던 부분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잘 봤습니다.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여러분의 댓글이 이 정보를 더 많은 어르신들께 전달하는 힘이 됩니다. 댓글 하나하나가 알고리즘에 영향을 줘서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영상이 추천됩니다. 그리고 주변에 이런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카카오톡으로 보내드리셔도 되고 가족 단체방에 올려주셔도 좋습니다.
정보는 나눌수록 가치가 커집니다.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누군가에게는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실제로 확인하신 분들은 댓글로 알려주세요. 전화했더니 이런 답변을 받았습니다. 주민센터 갔더니 이렇게 안내받았습니다. 이런 경험을 나눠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어르신들의 길잡이가 될 수 있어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놓치지 말고 꼭 확인하세요. 여러분의 권리입니다.